자, 타원 삼십육분의 x제곱 더하기 이십분의 y제곱이 일의 두 초점이 f와 f-면 삼십육 빼기 이십 하면 십육이 나오니까 초점 좌표는 사랑 마이너스 사가 되겠죠. 그죠? 그 다음에 초점 f에 가까운 꼭지점이 a니까 a 좌표는 육. 그 다음에 타원 위의 한 점 p에 대해서 피에프 에프 를 그림처럼 육십 도가 되게 잡았을 때 피에이 길이의 제곱을 구하는 문제입니다. 자, 그림이 조금 작으니까 원하는 것만 조금 가져와서 크게 그리도록 하겠습니다. F F 길이가 팔이고요. 그죠? 그 다음에 F에서 이만큼 더 가서 이제 A가 있겠죠. 그죠? 자, 그 다음에 F에서 육십 도만큼 올려서 여기에 P가 있고요. 그 다음에 피에프 피에이도 이렇게 이어줍시다. 자, 그러면 우리가 타원의 정의도 여기 직각 내린 걸 H라고 할게요. 에이치에프를 K라고 두면 F-H는 팔 빼기 K고요. 그죠? 그 다음에 피에이치는 루트 삼 케이, 피에프는 이 케이 삼각비에 의해서, 그 다음에 타원의 정의에 의해서 피에프랑 피에프-를 더하면 십이가 나와야 되니까 요 길이는 십이 빼기 이 케이 이렇게 나오겠죠. 자, <clears throat> 자 그러면 왼쪽 직각 삼각형에서 피타고라스 보이죠? 씁니다. 십이 빼기 이 케이의 제곱은 삼 케이 제곱 더하기 팔 빼기 케이의 제곱. 자, 정리하면 사 케이 제곱 빼기 사십팔 케이 더하기 백사십사는 한 번에 정리하면 사 케이 제곱 빼기 십육 케이 더하기 육십사. 자, 그러면 사 케이 제곱이 친절하게 사라지고 넘겨버리면 팔십 맞습니까? 그러면 K는 삼십이분의 팔십인데 어, 팔로 나누면 사분의 팔로 나누면 사분의 십. 그러면 이분의 오가 나오겠네요. 자, 그러면 우리가 지금 구하는 건 피에이의 제곱입니다. 그러면 피에이의 제곱은 요쪽에 또 직각삼각형이 보이잖아요. 그죠? 그러면 루트 삼 케이의 제곱 더하기 K 더하기 이의 제곱이죠. 그럼 K 이분의 오를 구해놨으니까 넣을게요. 넣으면 이분의 오 루트 삼의 제곱 더하기 여기는 이분의 구의 제곱 이렇게 되겠네요. 자, 그러면 계산합시다. 사분의 제곱하면은 칠십오 더하기 사분의 구구 팔십이겠습니까? 자, 그러면 얘 약분하면은 약분이 되죠. 삼십구가 답이 되겠네요.